오늘 말씀은 우리 시편 91편 14절입니다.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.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. 아멘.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입니다. 아버지는 그 자녀를 알고 자녀는 그 아버지를 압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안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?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그 가운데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말합니다. 시편 기자는 세상의 많은 그 어려움과 또 많은 독사들, 또 죽음의 고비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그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떠한 존재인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그가 나를 사랑한즉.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. 때로는 하나님을 바라지 못할 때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을 부르기보다 세상 가운데에 도움을 청하는 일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 살아가야 되는 존재인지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 세상 가운데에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다른 어떤 것보다 주를 사랑하게 해야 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입니다. 주님만을 더 알고 또 그 주님만을 더 의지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입니다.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. 주님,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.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합니다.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